자, 함수 에프엑스가 다음 조건을 만족을 한다. 그래서 이제 뭐 그림이 주기가 근데 또 일이 아니에요. 또 지금 보면은 여기 나와 있는 이 표현이 또 재미난 표현이 지금 현재 나와 있는데, 자, f의 x 더하기 일 플러스 fx 어, 이것이 얼마가 되냐면 얘가 이제 영이 되더라는, 그 이게 이제 뭐 특수한 조건이니까 그 요걸 가지고 이제 어떻게 그래프를 어, 그려봐야 되느냐, 요게 이제 핵심인 것 같아요. 일단 영부터 일까지 그래프를 그려야 되는데 또 이게 지금 만나는 교점 개수가 지금 상당히 이제 관심이 있으니까 그럼 이것도 이제 그래프 개수를 구할, 그릴 때는 어, 각 잡고 최선을 다해서 한번 그려보자. 자, x축이 있었고 어, y축이 있었고, 그래서 이게 지금 현재 영부터 일까지 영 넣으면 이제 마이너스 이고 일 넣으면 영이니까 음수 쪽 부분이 좀 중요한 것 같아. 음수 쪽 부분이. 그래서 이걸 y는 마이너스 일로 두고 이거를 이제 y는 영으로 두고 y는 마이너스 이로 두고 이렇게 그래프 한번 그려보죠. 이렇게 이렇게 그래프를 한번 그려보자. 그래서 얘가 x축이다 라고 생각하고, 그 다음에 이제 x는 일, 자, x는 이, x는 삼, x는 사, x는 오. 그래서 이것도 뭐 얘를 뭐 y축이라 두고 한번 그림을 그려봅시다. 자, 일단은 x가 영과 일 사이에서 영 넣으면 마이너스 이죠. 그럼 영, 마이너스 이에서 출발을 한다라는 얘기고, 닫힌 구간으로. 자, 일을 대입하면 영인데 이건 뭐 극한이죠. 일에서 극한이 영이니까 그래프가 쭉 이렇게 어, 그림이 그려진다. 이게 이제 한 패턴입니다. 근데 이제 이 함수를 어떻게 이제 해석을 해야 되느냐 이 문제인데, 사실은 이렇게 생각해요, 선생님에게. 어, x 대신에 x 빼기를 대입하면 이렇게 되지? 근데 함수값의 부호를 바꿨다 이거야. 그러니까 뭐냐면 오른쪽으로 일만큼 평행이동을 하면 함수값의 부호가 바뀐다. 그러니까 이렇게 된다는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거야. 자, 그래서 이 그래프는 아, 여기를 기준으로 이렇게 그림이 그려지는구나라는 사실을 어, 확인할 수 있다는 얘기죠. 근데 이게 좀 헷갈리면은 니네가 어떻게 하면 되냐면, 예를 들어 이제 x 대신에 일을 한번 찐 넣어보는 거야. x 대신에 일을. 그럼 x 대신에 일을 넣는 게 아니라 뭐 예를 들어 영 같은 걸 넣어보는 거지. 그럼 x 영 넣으면 에프 일은 영 넣었어? 마이너스 에프 영. 근데 에프 영이 아까 얼마였지? 에프 영이 마이너스 이였지. 그래서 에프 일은 이가 되는구나. 뭐 이런 식으로 어, 좌표를 찍는 것도 방법이 되는데, 근데 이 표현 이거 잘 봐야 될 것 같아. 자, x 대신에 x 빼기를 대입하면 이렇게 되는데 그 다음 부호를 바꿔라. 뭐 평행이동에 대한 개념들은 우리가 좀 얘기해서 그 계단 형태를 띠는 함수는 많이 얘기했었는데, 아, 이거 좋은 표현인 것 같아요. 그럼 또 오른쪽을만큼 평행이동하면, 자, 또 오른쪽을만큼 평행이동하면 함수값의 부호를 뒤집어라. 뭐 이런 식의 그래프니까, 아, 그래프의 패턴이 자, 이렇게 그림이 계속 어, 그려지게 되는구나라는 사실을 확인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됐죠? 자, 이게 지금 현재 일, 이, 삼, 사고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에 영, 일, 이다 라고 이제 확인하면 되고, 자, 이제 이 함수를 볼게요. 얘는 항상 영, 마이너스를 지나. 어, 항상 어, n값에 관계없이 항상 영, 어, 마이너스 일을 지나는데 n이 얼마나에 따라서 이제 그래프하고 만나는 개수가 달라지겠죠.
그럼 n 대신에 일 넣고 이 넣고 삼 넣고 계산을 해야 되는데 그럼 그래프를 좀 더 그려놓는 게 내가 볼 땐 나을 것 같아. 개수를 잘 확인해야 되니까 더 그려야 될 것 같은데 느낌상은 규칙 확인하려면 일단 요까지만 그려놓고 한번 천천히 대입해볼게. 자, n 대신에 일을 대입하잖아. 어, n 대신에 어, 일을 대입하면 함수식의 y는 어, 이분의 일 x에 빼기 일이 돼서 기울기가 이분의 일이 됩니다. 그럼 두 칸 갈 때 한 칸, 두 칸 갈 때 한 칸, 어, 두 칸 갈 때 한 칸, 이 점을 지나죠. 그래서 n 값이 일인 경우가 어 이거 봐. 벌써 어, 이 점을 지나고 또 이 점을 지나고 또 이 점을 지나는, 근데 이게 지금 왼쪽에 됐을 거 아니야. 아, 그래프가 빵꾸뽕에 다시 이게 지금 여기에 자, 이렇게 색칠이 돼 있을 거고, 자, 이렇게 색칠이 돼 있을 거고, 여기에 이렇게 색칠이 있는 이게 이제 이 함수 그래프일 텐데, 그럼 기울기가 이분의 일이면은 이 점도 지나네, 그지? 그래서 하나, 둘, 둘, 셋, 어, 네 점에서 만나게 된다는 사실을 이제 확인해요. 그래서 에이원이 얼마가 되는구나? 어, 사가 되는구나라는 사실을 확인할 수가 있는 거지. 이 그래프를 엄청 크게 그려야 되네, 그러면. 좀 축소를 좀 해보, 해야 되겠어. 자, 이게 축소 되나? 축소? 아, 크기 조절. 안 해봤는데, 음, 이 그래프를 좀 많이 그려야 되니까 어, 축소를 좀 한 거고. 자, 그럼 그 이후로 이제 n의 값이 이인 경우, 삼인 경우도 해야 되니까 그래프를 좀 그려봐야 되는데, 뭐 몇 번 하면 규칙이 보일 거고, 아마 이거는 보통 등차로 많이 늘어나니까 등차 수열일 것 같아. 자, 빵꾸뽕이 색칠되고, 그 다음에 이제 계속 뭐 이 패턴이 어, 반복이 되는 거죠. 그래요. 자, 이거 색칠되고 이렇게 빵꾸 색칠되고, 빵꾸뽕 올라가고 색칠되고, 빵꾸뽕 색칠되고. 근데 보통 이제 n가 n의 차식이 되더라고. 등차가 돼서 어, n가 n의 차식이 돼야 이게 또 분무수로 빠질 수 있으니까. 그래서 내가 이제 n 대신에 이를 집어넣어 보면 어, y는 사분의 일 x의 마이너스 일이 돼서 네 칸 갈 때 한 칸 올라가. 거기서 어떻게 되냐면 하나, 둘, 셋, 네 칸 갈 때 한 칸, 하나, 둘, 셋, 네 칸 갈 때 한 칸. 아, 이건 그래프를 더 그려야 되네. 그러면 피곤해졌어요. 자, 공차라고 아마 생각할 수 있고, 그러면 이제 에이투만 구해서 공차가 얼마인지, 얼마가 느는지만 한번 확인해 보자고. 자, 이게 색칠되고, 이게 지금 이제 하다가 이게 이제 화가 나면 지는 거예요. 화가 나면 지는 거예요. 화가 나면 지는 거고, 음, 촘촘하게 그래프를 잘, 지금 내가 화가 날 뻔했어요, 방금. 음, 그래서 이렇게 돼서, 자, n이 기회 사분의 일인 거 갈게. 자, 하나, 둘, 셋, 넷, 콤마 일 요점 지나고, 하나, 둘, 셋, 넷, 잠깐만 여기 지나고, 하나, 둘, 셋, 넷, 잠깐만 지나는 이런 그래프. 여기도 하나, 둘, 셋, 넷, 여기, 여기 지나고, 그래서 기회 사분의 일이면 자, 요렇게 그래프가 만들어지네요. 점, 이, 이걸로 해볼게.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 아, 여덟 개가 되니까 에이엔이 어, 사엔이라는 걸 추론해 볼 수 있을 것 같아. 그러니까 사실은 뭐 더 해봐야 될 거야. 실제 만약에 수능에 나왔다 그러면 당연히 더 해봐야 되는데 일단 지금 이게 일 차식 가능성이 높으니까 사엔으로 두고 계산해보고 확인해보자고. 그럼 사엔을 거고, 그럼 이건 n 대신에 n 더하기 대입하니까 사엔 더하기 팔 분의 일일 것이고, 그럼 얘네 둘의 차이는 팔로 나눠줘야 앞에 거인 사엔분의 일 빼기 어, 사엔 플러스 팔분의 일로 이렇게 쓸 수가 있을 것이다. 그럼 n 대신에 일을 넣으면 사분의 일 빼기 십이분의 일, 이를 넣으면 팔분의 일 빼기 어, 십육분의 일. 자, 그 다음이 십이분의 일 빼기니까 십이분의 일까지 사라지고, 그래서 팔분의 일로 남으면 남는 것이 사분의 일 더하기 팔분의 일이 남네요. 그럼 팔분의 일에다가 어, 팔분의 삼을 곱하니까 어, 육십사분의 삼이 되게 된다는 사실을 확인해서, 자, 분모 분자의 합은 어, 육십칠이어야 되는데 어, 정답이 또 이백사십이에요. 이게 또 그림을 좀 다시, 아, 이게 육십칠 맞구나. 육십칠이 어, 된다는 사실을 확인했다. 다음 거랑 좀 답이 헷갈렸네요. 자, 그림 그리는 게 좀 약간 빡세서 어, 이거 변형돼서 나오면 좀 피곤할 것 같아. 그러니까 이런 건 좀 문제를 좀 기억을 좀 해두시고, 어? 그래서 에이엔이 사엔이다. 그래서 문제 조건이 많이 바뀌냐 안 바뀌냐를 좀 봐야 되는데, 바뀐다 하더라도 일단 에이엔이 일, 내가 일 차식일 거라는 걸 좀 생각을 해주면 좋을 것 같아.